반갑습니다. 필수소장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서부 경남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르시는 분들이 없는 그러한 곳을 다녀왔습니다. 토끼가 날아오는 섬이라는 뜻을 가진 비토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이름부터 럭셔리한 럭셔리 토리 글램핑입니다. 고급진 글램핑장 전속 중개 물건입니다. 글램핑장 앞으로 펼쳐진 푸른 남해 바다의 바다 정원뷰는 아침에는 숙소에서 바로 바라다 보이는 일출과 함께 저녁에는 바다 노을을 즐길 수 있는 넓은 잔디밭과 수영장이 함께 곁들여 있는 포토존까지 멋진 글램핑장입니다. 마법 동화 속에 들어갔다 나온 듯한 이곳의 하룻밤은 달빛 아래 아이들의 폭죽놀이와 가족들 간의 어우러진 시간은 앞으로 삶에 대해 한켠에 잊지 못할 추억으로 자리할 것입니다. 인스타에서부터 네이버까지 좋은 후기들을 남기고 있는 글램핑장으로 재방문 고객분들도 많이 계실 만큼 반응이 좋은 곳입니다. 사천 비토의 경우 글램핑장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좋은 리뷰가 많이 달린다는 것은 만족도 부분에서 충분히 누리고 계신 현황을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체계적으로 운영 중인 홈페이지도 있고요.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 기준 연휴에도 벌써부터 풀 예약이 들어서 있는 상태이며 비수기인 요즘 시기에서도 주말은 벌써 예약이 다 되어 있습니다. 비수기 기준 글램핑장은 평일 십칠만 원, 주말 삼십만 원, 카라반 평일 십사만 원에서 주말 이십육만 원의 부담없는 가격으로 운영 중입니다.
거북교 바로 앞에 위치한 저희 글램핑장은 별주부전의 주인공 중 하나인 거북이만큼이나 주인공급 자태와 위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천 럭셔리 토리 글램핑장 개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토지 개요입니다. 네 필지로 구성된 저희 토지는 약 천백삼십일 평의 유원지입니다. 일부 임야로 되어 있는 부분도 조금 있습니다. 현황상 이용 중인 면적은 천이백 평 이상이 되고요. 실제 사용 중인 현황을 빗대어 보면 공부상 면적보다 활용 가능한 땅이 덤으로 더 오신다 볼 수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최고 용도인 계획관리지역으로 매우 우수한 매물입니다. 토지의 가치만 보더라도 충분히 그 이상의 가치를 빛내는 물건입니다. 건물에 대한 정보입니다. 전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자의 오 년도 채 되지 않은 신축급 글램핑장입니다. 총 두 단으로 이루어져 있는 저희 토지에 제일 전면부에는 카라반 형태의 글램핑장이 있고요. 그 뒤로는 아랫단 네 동, 윗단 여덟 동의 총 열두 동의 글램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밑에서부터 시작으로 영 동부터 십일 동까지 호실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카라반과 글램핑은 이 인에서 사 인 기준입니다. 아랫단, 윗단 가운데 상단에는 풀장이 있고 아랫단에는 샤워시설 및 매점이 있습니다. 전체 연 면적은 칠십일 평입니다. 각 글램핑장 앞에는 넓은 정원과 두 단으로 이루어져 있는 지형으로 남해 바다 전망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어느 동에서도 부족함 없는 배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생동감 있게 현장 설명 이어나가겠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푸른 바다와 하늘이 맞닿은 곳에 있는 듯한 저희 토리 글램핑은 하루에 두 번 갯벌이 열려서 아이들과 함께 조개, 낙지, 꽃게 등을 잡으며 즐길 수 있는 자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글램핑을 왔는데 자연학습 체험까지 덤으로 즐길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점 옆에 샤워장도 별도로 있으니 편하게 갯벌 체험을 하시고 씻으시면 되시게끔 시설되어 있습니다. 여벌 옷만 챙겨오시면 될 듯 합니다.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곳입니다. 접하고 있는 땅은 국유지로서 저희 글램핑장 전용 주차장이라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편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접한면은 열세 대 정도가 여유롭게 주차가 가능해 보이며 진로 부분 갓길 주차까지 고려해 보시면 스무 대 가까이까지 주차에는 문제없어 보입니다.
카라반이 놓여져 있는 곳입니다. 전면에 위치한 카라반은 남해 바다 바로 앞에 나만의 카라반을 두고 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낭만을 가득 싣고 온 바다 view입니다. 실내는 바다의 빛과 향기로 가득합니다. 카라반이라고는 하나 샤워실 겸 화장실까지 겸해 있고 실내 테이블까지 별도로 있기에 어쩌면 개인 카라반보다 훨씬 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런 동화에서 볼 법한 색상을 가진 카라반을 보면 아이들은 정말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을 듯 합니다. 글램핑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짐이 많은 분들은 차량이 안쪽까지 들어올 수 있는 도로가 되어 있으니 차량을 진입하셔서 짐을 편하게 내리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글램핑의 정석적 구조입니다. 야외 경치를 즐기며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테이블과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날이 좋아서인지 정원이 멋져서인지 글램핑 내부 에폭시 처리해둔 바닥마저 자연과 일부인 듯한 느낌마저 줍니다. 앞으로 보이는 전경은 시간 따라 계절 따라 자연 그대로의 멋짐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침대가 놓여져 있는 내부는 전체 우드 느낌의 따뜻한 인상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잠이 드는 그 시간까지 힐링을 하게 해주는 곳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는 풀장입니다. 풀장은 야외에서 뛰어놀다가 물놀이를 할 수 있게끔 바로 옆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오픈형으로 풀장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겨울철 인접한 시기에는 지금처럼 실내 형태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촬영을 간 당일 서늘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온수 풀장으로 인해 수영장 내부는 따뜻한 온도가 유지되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이용 고객분들이 흥이 나게끔 조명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글램핑장의 꽃이죠. 바베큐입니다. 가격이 부담 없는데도 불구하고 서비스 측면에서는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토리 글램핑장은 무한리필 바베큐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다리살부터 별미인 꼬들살, 닭봉 등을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고요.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불멍에서 빠질 수 없는 메뉴인 마시멜로 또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 회 제공에 한하고 있는 목살과 구이용 새우는 유료 제공인 토마호크 스테이크와 함께 럭셔리 이름에 걸맞습니다. 매점도 운영 중에 있으니 이용하시기에 불편 요소가 없습니다. 일반 필요성에 의한 일부 품목이 있는 소매점 느낌이 아닌 외부에서 필요한 것 일절 안 들고 오시더라도 이곳에서 전부 해결이 가능할 정도로 전부 갖춰져 있습니다.
번외로 잠시 언급해드리자면 주인분이 조경에 얼마나 진심인지 보여주는 소나무를 키우고 계신 곳이 있어서 너무 이뻐 잠시 담아두었습니다. 매매 금액 알려드리겠습니다. 초반 제시가격 이십이억에서 미리 절충 들어갔습니다. 삼억 대폭 낮춘 매매 금액 십구억입니다. 연수입은 육억 오천만원이 올라오는 수익률 좋은 물건입니다. 또한 매매 가격의 운영 스킬부터 유통 중인 모든 것들을 전수하고 가시기에 권리금 같은 금액이 또한 매매 금액에 녹아있는 가치에 가치를 더하는 매매 조건입니다. 주변 일대에서 글램핑장이 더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보다 더 좋은 조건, 더 좋은 위치가 나오기란 힘들 겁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계획관리지역 위에 자리하고 바다 일선에 위치한 바다 영구 조망에 서비스 국유지까지 두둑히 얹은 매물입니다. 지금까지 사천에서 글램핑과 펜션으로 매우 유명한 별주부전의 고향 사천시 서포면 비토리에 위치한 하이엔드 글램핑장의 정점인 사천 럭셔리 토리 글램핑장이었습니다. 애기들을 가진 가족분들 또는 연인들끼리 글램핑장을 검색해 보셨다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글램핑장입니다. 이런 성황리에 운영 중인 글램핑장이 박수칠 때 떠나서 매수하시는 분 또한 재미를 보실 수 있는 따뜻한 마음으로 매도인 분이 내놓으셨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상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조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수소장티비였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